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런데 지금 오늘 보면서 그 생각나네. 우리 목사님이 목사님 막 너무 잘하셨다고 칭찬을 하셨잖아. 그치? 근데 나는 또 앉아가지고 심사평을 하자면, 아, 우리 목사님도 내 수준이구나. <laughs> 할렐루야. 내 수준이구나. 박자 곡조 아직까지 아니 하시기 너무 잘하셨어요. 아이고 완전 나 심사위원 나가도 되겠다. 그분들도 그러더라고. 하기는 너무 잘했다고. 그래놓고는 꼭 그러더니 목사님 진짜 이거 어려운 곡 맞추기도 힘드시고 너무 잘하셨는데 그래도 들으면서 아, 우리 목사님이 내 수준이구나. <laughs> 엄지박치지만 음악을 좋아서, 그죠? 좋아서 하는 내 수준이구나. 그래서 저도 엄지박치 똑같아요, 목사님. 그래서 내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도 이 찬양 부르면요, 황소 한 마리 드린다 보통 그러잖아요. 옛날에 목사님들이 막, 그죠? 그런데 그게 이해를 못했어요. 그래서 나와서 앞에 목사님 그때 만났을 때만 해도 나와서 특송 절대 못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벌써. 그때부터 지금은 이제 안 불러줘서 다니고 어디 가가지고 앵콜 나오면 밥 사버린다니까. <laughs> 할렐루야. 그 정도로 이 찬양 한 곡 하면요, 황소 한 마리 드린다는 그게 이해가 가고 그만큼 막 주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복음 가수는 못 되잖아. 정식 복음 가수는 음자, 음정, 박자 이런 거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그거는 못하고 이제 저는 영성 복음 가수. 그래가지고 영성 복음 가수라고 저는 영성 복음 가수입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또 알아보시더라고. <laughs> 이 얘기도 잠깐 합시다. 뭐 있는 거 시간밖에 없는데. 우리 목사님 김금자 목사님 이제 모시고, 아니 김금자 목사님이 모시고 저기 신학교, 우리 부개역 있는데 신학교는 따로 있거든요. 거기 오셔서 그랬는데 이제 내가 영성 복음 가수라 그러면서 누구 오면 이제 나 보라카이 하고 싶잖아. 그래갖고 이제 막간을 영역 막 올라가가지고 이제 막 우리 그때는 내게 오라 했던 것 같아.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막 그랬던 것 같아. 그런데 우리 목사님 막 이거 음정박자 잘 안 맞거든요 제가. 그런데도 우리 목사 막 굿이라는 거야, 굿이라는 거야. 막 앵콜 앵콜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막 앵콜 하려고 하는데 우리 목사님이 그때 사실 시간이 없었어요. 그때 시간이 없는데 우리 빨리 일 보러 가야 되는데 지금 앵콜 나가 앵콜 또 한다 그러니까 막 뛰쳐와가지고 막 마이크 이거 앰프를 꺼버렸거든. <laughs> 앵콜을 꺼버렸더니 우리 목사님 뭐라는지 알아? 요새 아내가 특송하겠다는데 앰프를 와가 꺼버려가지고 밥 얻어먹냐. <laughs> 밥 얻어먹냐. 밥 얻어먹냐. 밥 잘 얻어먹어요. 할렐루야. 원래는 그 정도 아니에요. 워낙에 그때 상황이 그랬을 뿐이요.
그 이후로 잘 못 얻어 먹은 것 같아요. 좀 빠졌는데.
<laughs> 아니야. 하여튼 그래가지고요. 그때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근데 야 보통 이제 뭐라고 내가 이렇게 하면요. 아이고 음정도 안 맞다 박자도 안 맞다 그러고 막 그러고 그야말로 비웃듯이 웃는 사람도 있거든 이제. 그러는데 우리 목사님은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막 따가라 바쁘지 뭐 따가라 바쁘지. 그게 뭐예요? 영성이에요, 영성. 이 영성 복음 가수를 <laughs> 알아야지. 그리고 다시 사실 그렇잖아요. 이 복음 가수 찬송은요. 곡조 음정 딱딱 맞춘다고 이게 은혜 되는 게 아니에요. 복음 가수 와가지고 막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이고 난 힘들어가 못 들었겠을 때도 있어. 근데 은혜로 부르는 게 그게 진짜거든. 근데 우리 목사님 딱 알아맞히셔가지고 막 야, 그러고 보니까 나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무슨 말할 때 보니까 항상 긍정적으로 제대로 성령 받으셨더라고. 그래서 내가 좋아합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은 진짜 영성이 있는 복음 가수시, 그죠? 우리 목사님도 CD 내셔도 되겠어.
아멘.
너무 잘하시네. 이야, 은혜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이 찬양 한번 부르겠습니다. 이 찬양을 저도 엄지박치라 이게 어려운 곡이에요, 사실은. 근데 사람들이 내가 잘할 줄 모르는지 아는데 이거 우리가 어려운 곡인데 목사님은 어려운 곡만 부르는데 어려운 곡 그런 거 떠나서 가사가 좋으니까. 여러분 지금 힘드십니까? 차츰차츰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네.
쟁하고 했던 날이 반드시 옵니다. 말대로 된다. 이 찬양을 많이 부르며 할렐루야. 음정 1을 음정 1이 나구나. 자, 큐. 할렐루야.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무거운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내가 믿음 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령거려도 분명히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한계는 거치고 하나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차츰차츰 한계는 거치고 하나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할렐루야. 앵콜 한번 하세요. 앵콜. 할렐루야.
네, 네.
앵콜 한번 하세요. 앵콜 한번 합시다 우리.
김미경 목사님 처음 만났을 때 진짜 찬양 되게 못 불렀어요.
할렐루야. 근데 많이 좋아졌죠?
지금은 엄청 잘하십니다.
그래, 많이 좋아졌다 그러면 되는 거야.
예, 엄청 잘하십니다.
내가 앵콜 할 줄 알았지.
할렐루야. 큐. 저는 이 찬양은 찬양의 가사가 좋아서 이런 사역자가 되고 싶어서.
아멘.
죄에 빠져 헤매이다가 지쳐버린 나의 모습은 못 견디는 아픔 속에서 그렇게 쓰러졌을 때 아무도 웃는 사람이 없어 정말로 난 외로운데 그때 주님 내게 찾아와 사랑으로 함께 하였네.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오라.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수많은 사람 중에서 주님이 날 부르실 때에 설레이는 나의 마음은 그렇게 기쁠 수 없네. 이제 나도 주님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주께 드리리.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오라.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할렐루야.
아멘.